나이가 제한했는데 나가지 않는 자녀들이 있거든요. 이런 부모들은 정리를 좀 하셔야 됩니다. 위에 있는 부모들에 대한 부양도 좀 어려워요. 이분들에 대한 부양을 안 할 수는 없습니다. 이분들은 선택의 여지가 없으니까. 자녀 세대에 대한 부양에, 지금도 자녀 부양을 하고 있잖아요. 자녀 부양에 대한 경계를 정하는 게 이 수밖에 없어요. 더 이상 능력이 없는 부모들에 대한 부양을 멈춘다는 건 이건 노인 학대에 들어갑니다. 최소한의 부양은 우리가 해야 되는 거거든요. 이분들이 적어도 식사는 하시는지, 약은 드시는지, 주거 환경은 괜찮은지 이런 것들은 좀 살펴야 되는 거예요. 어쩔 수 없습니다. 이거는 싫어도 해야 되는 일이에요. 근데 자녀들에 대한 대한 부양은 좀 다른 문제예요. 경계를 좀 정하셔야 됩니다. 몇 살 되면은 집에서 나가야 돼요. 아이들이 뭐 직업이 없어요 하지만 아르바이트라도 해야죠. 어, 내 아이는 특별합니까? 뭐 부모가 지금 오십, 육십, 칠십이 돼도 일을 하고 있는데 이십 대, 삼십 대, 사십 대 된 아이들이 집에서 놀고 있는 아이들이 태반이에요. 물론 내가 충분히 만족스러운 직업을 갖지 못해서 아쉬운 점은 있겠죠. 자기 노후에 대한 위기를 초래하면서까지 아이들을 부양할 수는 없는 겁니다. 그건 다 죽자는 거예요. 그래서 차갑게 사랑하자. 그 차가움이라는 건 뭐냐면 아이들의 독립성을 촉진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셔야 돼요. 저희 집 아이들 같은 경우는 스물여덟 살 이월까지만 제가 어, 부양에 대한 것들을 하고 나머지는 더 이상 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그때까지는 저도 어, 정해진 용돈 있죠. 용돈 주고 저희 집에서 사는 거 괜찮고, 대신에 이제 얘네들이 또 독립을 잘 할 수 있도록 전세 보증